37강 Excusez-moi, je suis en retard. 죄송합니다. 제가 늦었어요. Bonjour. 안녕하세요. 레전드 프랑스어 첫걸음의 용량기입니다 일상에서 자잘한 실수나 잘못이 있을 때 프랑스어로는 무엇이라 말하면 좋을까요? 그런 실수나 잘못을 저지른 상황을 떠올리면서 함께 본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Excusez-moi. Je suis en retard. Ce n'est pas grave. Le métro s'est arrêté pendant dix minutes à cause d'un problème technique. Ne vous en faites pas. Je viens aussi d'arriver. Ah, c'est vrai. 누군가 나에게 미안하다고 할때 자주 쓰는 표현으로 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a cause d'un problème technique라고 하죠. 여기서 problem technique는 기술적인 문제라는 뜻으로 고장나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흔히 지하철 등의 운행이 멈췄을 때 나오는 방송에서, 해 n r a p r o b l è m technique, 기술적인 문제로 인하여 지하철이 멈췄다고 말하죠. 세 번째, ne v o u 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 봅시다. ne vous en faites pas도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뜻으로, 무언가에 대해 걱정하거나 불안해하는 상대에게 말해줄 수 있는 표현이죠. 스네파 <laughs> 그브 괜찮아요. 라는 표현과 더불어서 회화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누브샨케떼빠, 걱정하지 마세요. 좀더 직접적인 표현인데요. 이보다 더 정중한 표현입니다. 네 번째, 루비앙우시 나리베 할때 위안드에 대해서 알아 봅시다. 위안드는 방금 뭐뭐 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je viens aussi d'arriver 하면, 나 또한 방금 도착했어요 라는 뜻이 되죠. 이렇게, venir de 동사 원형. 이 표현은 근접 과거로 조금 전에 일어난 사건이나 행동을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부사 오씨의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실까요? 오씨를 비롯한 부사는 동사 뒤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앞서 배운 근접미래 venir de에서도 venir, 부사, de의 순서로 쓰이죠. 오씨가 아닌 다른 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한번 보시죠. Je viens juste d'arriver. 나는 금방 도착했다. Nous venons seulement d'arriver. 우리는 지금 막 도착했다. 공통적으로 부사 주시스트. seulement 모두 위앙과 다리베 사이에 위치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문을 다시 한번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cusez-moi. Je suis en retard. Ce n'est pas grave.